보면 로그를 역산하는 그런 구조예요. 로그 구의 사, 로그 이십칠의 사. 따라서 로그 구의 사 빼기 로그 이십칠의 사 분의 로그 삼의 사 빼기 로그 삼의 어, 구의 사 라고 되는 거니까 요놈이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이 되는 거니까 너놈도 이분의 일, 이니까 이렇게 되고 위에는 삼의 이 로그 삼의 이 빼기 로그 삼분의 이 로그 삼의 이. 그럼 내 놈은 삼분의 일. 따라서 답은 삼.